자, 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전체 제곱 곱하기 삼분의 오 에이 나누기 마이너스 오 에이. 자, 요걸 계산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뭐부터 하라 그랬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전체 제곱일 때 여기를 제곱, 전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에도 제곱하고 a에도 제곱을 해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얼마가 되겠어? 어쨌든 음수인데 전체 제곱, 지수가 짝수야. 그럼 플러스로 바뀌지? 삼의 제곱이니까 구. 그 다음에 a제곱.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곱하기 삼분의 오 에이. 이 a는 분자로 올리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곱하기 삼분의 오 에이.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서 마이너스 오 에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 다 해야죠. 그죠? 우선적으로 오 에이하고 오 에이 여기가 다 약분되네. 그치? 그리고 구하고 삼하고 분모 분자 약분해야 되지. 그래서 여기 삼 남고. 자, 그러면 남는 건 없지. 약분 다 했잖아. 그치? 그래서 양수 곱하기 양수 곱하기 음수. 우리가 곱셈이나 나눗셈에서 음수의 개수가 홀수개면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라고 했고, 남는 거는 삼, 그 다음에 a제곱 이렇게 남지. 그지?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번도 볼까요? 이 번도 보면 팔 엑스와이 나누기인데 곱하기로 바뀌면서 이 엑스 제곱 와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곱하기, 지금 지수가 제곱 짝수야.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전부 다 제곱 제곱 제곱을 해줘야 되지. 그지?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음수인데 지수가 짝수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이의 제곱은 사, x제곱 y제곱 이렇게 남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약분할 거 어, x 두 개, x 두 개 없어지고 y 한 개, y 한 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하고 팔하고 약분, 여기 사로 약분해도 상관없어요. 그럼 여기 사 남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어, 분모는 다 없어졌어 이제. 그럼 사, 사, 십육이 되고 x가 한 개, 그 다음에 y가 두 개 이렇게 남죠. 그래서 십육 엑스 와이 제곱 요게 답이 된다. 알겠죠? 자, 삼 번도 아, 삼 번이 좀 복잡하네. 그지? 자, 그럼 요 부분부터 볼까? 요 부분 여기부터 볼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전체 지수가 있어. 그럼 제곱, 제곱을 해야 되니까 얼마? 얘는 삼의 제곱하면 구, 그 다음에 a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지수, 지수의 지수가 붙으면 곱하라 했잖아. 그래서 구의 a 네 제곱이 되네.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한번 볼까? 요 부분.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우선적으로 얘는 제곱, 제곱, 여기도 제곱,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이니까 음수, 지수가 짝수니까 음, 음수가 양수로 바뀌지? 그래서 삼의 제곱하면 구. 그 다음에 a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a의 네 제곱, b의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삼, 이는 육. 그래서 b의 육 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요 상태, 요 상태를 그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구 에이 네 제곱 곱하기 이 비 나누기 구 에이의 네 제곱 b의 육 제곱 이건데, 구 에이의 네 제곱, 아, 그냥 곱해버리자. 여기서 이 부분은 먼저 곱해도 상관없잖아, 그치? 이 부분은 먼저 곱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러면 구, 구, 이, 십팔, 그 다음에 a 네 제곱 b. 근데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면서 구 에이 네 제곱 b 육 제곱 분의 일 이렇게 역수를 취해야 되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a 네 제곱, a 네 제곱 없어지고 b 한 개, b 여기 여섯 개니까 다섯 개 남고 구하고 십팔 약분되니까 여기 이 남고 일 남지, 그지? 그럼 분모에는 뭐만 남어? 지금 분모에는 분모에는 남는 게 b 다섯 개, 그러니까 b 오 제곱만 남고, 그리고 분자에는 이가 올라가서 그대로 곱해지니까 이, 그래서 b 오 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사 번도 마찬가지네. 여기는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비 오 제곱도 마찬가지야. 사 번도 마찬가지지? 사 번을 보면, 자, 여기부터 볼까? 여기서부터. 그럼 얘는 여기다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음수 마이너스 이의 전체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오는 그대로 있고 이의 세제곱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팔 되죠. 그죠? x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이, 삼은 육, 그 다음에 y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부분을 보면, 요 부분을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여기가 제곱 제곱이잖아. 그럼 삼의 제곱하면 구 분의 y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요 부분도 마찬가지잖아. 요 부분도 보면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하면 얼마? 팔분의 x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x의 육 제곱이 되겠지? 그럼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 첫 번째 이 부분은 마이너스 팔 엑스 육 제곱 y의 세제곱에다가 나누기 구분의 y의 제곱 이렇게 되고 곱하기 팔분의 x의 육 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런데 여기서 얘가 나눗셈, 지금 나누기잖아, 이 부분이. 그지? 그럼 이 부분 얘만 바꿔주면 돼. 얘. 얘만 역수로 취해주면 된다. 얘만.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 육 제곱 y의 세제곱 곱하기 y의 제곱분의 구 곱하기 팔분의 x의 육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Y 두 개니까 y 두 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음, 이제 팔하고 팔 약분되지, 그지? 그럼 분모는 다 없어지네, 그지? 그럼 분자만 남네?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음수가 홀수개니까 마이너스, 전체 부분은 마이너스가 되고, x 여섯 개에 음, x 여섯 개 x가 열두 개 되고, 분모, 아, 여기 분자에 구가 남아있네? 그럼 계수부터 써주고 구, 그 다음에 x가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개고, 그 다음에 y가 한 개밖에 안 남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사 번의 답은 마이너스 구, x 십이 제곱, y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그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을 차근차근 정리해서 계산을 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알겠죠? 자, 그럼 오 번도 똑같습니다. 오 번도 어, 거듭제곱부터 정리를 해. 이 부분 어떻게 되겠어? 얘는 제곱, 제곱이니까 전체 지수가 짝수네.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a의 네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뭐 밖에 지수 없으니까 그대로 살려주면 되고, 그럼 얘는 a 네 제곱, b 제곱인데 지금 이 부분이 뭐야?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면서 마이너스 에이 오 제곱 b 제곱분의 일 이렇게 역수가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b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 다 해봅시다. A 다섯 개, A 네 개 다 없어질 거고, 여기도 A 한, A가 두 개 또 있네. 그럼 얘는 A가 아예 다 없어지고 여기 A가 하나 남네, 그지? 그 다음에 B 두 개, B 두 개 없어졌어. 그럼 분모는 다 없어졌어, 그지? 근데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전체 부분은 뭐가 돼? 플러스가 될 거고, 그 다음 남는 게 뭐 있어? 남는 게 남는 게 마이, 어, 사하고 B가 남네. 그지? <clears throat> 사하고 B가 남어. 자, 그러면 답을 그냥 쓰면 되겠네. 사, 이거, 이거, 이거.
사에이비 이렇게만 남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에이비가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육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이 부분부터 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부분부터. 자, 그럼 얘는 전체 제곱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오의 제곱은 이십오가 되고, x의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x의 육 제곱, y의 네 제곱의 제곱이니까 y의 팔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은 항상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라 그랬어? 먼저 오분의 옆에 있는 요 부분을 항상 올려주라 했잖아, 분자로. 그지? 그래서 삼, x 세제곱 y 이렇게 올려놓고서 생각하는 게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지수가 짝수가 있네, 그지? 제곱, 제곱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음수의 제, 지수가 짝수면 플러스로 바뀌고 삼의 제곱이니까 구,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십, 어, 이십오, 이십오, x 육 제곱, y 팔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오분의 삼 엑스 세제곱 y, 얘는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면서 구 엑스 제곱 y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약분할 거 약분합시다. 약분할 거 뭐가 있을까? 오하고 이십오하고 약분하면 오가 남고, 여기 삼하고 구하고 약분하면 여기 분모에 삼 남고 여기 일 남지, 그지? 자, 그 다음에 x 두 개, x 세 개니까 하나 없애고, x, y 두 개니까 여기 y 여덟 개에서 여섯 개 남기고, 그지? 그럼 분모에는 뭐만 남아? 삼밖에 안 남네. 삼분의 분자에는 오가 남고 x 여섯 개에 여기 x 한 개 남았지? 그래서 x 일곱 개, y가 여섯 개. 어? 여섯 개인가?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하나 더 있으니까 일곱 개가 되겠지. 그치? X, y도 일곱 개. 자, 그러면 답이 지금 요렇게 나왔잖아. 요렇게. 그지? 그런데 얘를 정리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떻게 하냐면 삼분의 오 하고 이 문자 있잖아. 여기 있는 문자를 옆으로 x의 칠 제곱, y의 칠 제곱 여기까지 해주면 좀 더 완벽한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